도록 할게요.
어머, 쌀뜨물에요?
네. 네네.
오.
그래서 이 친구가 식초가 들어가면 우리가 단백질이 어느 정도 좀 수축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물에 그냥 불리면은 이 친구가 불어나게 되잖아요. 그걸 어느 정도는 좀 방지를 해주고, 그래서 지금 쌀뜨물에 식초랑 저희 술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담가서 해도,
그럴 줄 알았어요. 전 아까부터 예상하고 있었어요.
잠깐만, 어떻게 연매출이 100억이지?
이미 여기에 쌀뜨물 넣을 때 난 상상하고 있었거든요. 아, 반을 자르실까?
그러니까.
안 자르실 거면 그릇을 바꿀게요.
네, 그릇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담가놓은 걸 한 30분 정도 해동을 해주시면 이게 물렁물렁하게 해동이 된 상태가 될 거예요.
네. 네.
상온에서 그냥 하면 되는 거죠?
냉장고에서 하시는 걸 조금 추천드리고요.
아, 그래요?
네. 네.
자, 이제 30분이 지났죠?
네, 여기에 지금 벌써 이제 비린 맛이 굉장히 향이 나고 있어요.
아, 비린 향이 나요.
그래서 이 친구를 다음 작업을 거칠 건데 밀가루를 안쪽이랑 바깥쪽에 한번 뿌려줄 거예요.
네.
그것도 밀가루도 왜 넣어요?
우리가 이 탄수화물 성분은 비린향을 좀 흡착을 해주거든요.
아, 얘가 또 흡착을 하는구나.
그래서 골고루 뿌려주셔서 밀가루가 거의 반죽처럼 불어날 정도까지 좀 놔둬줄게요.
네. 자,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비린내가 좀 잡혔을까요?
네네. 네, 그래서 보시면 이 밀가루가 이제 흡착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 밀가루를 이제 물에 씻어주도록 할게요.
씻어냅니다.
아, 이렇게 하면 이제 비린내 거의 다 잡아지네요.
네.
근데 이런 절차가 맛에 큰 차이를
예, 예.
아, 그렇죠.
줍니다. 네, 큰 차이를 줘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고등어는 잘 씻어줬고요.
네.
이제 안에 들어가는 게 무랑 대파가 들어가요.
네.
네.
그래서 무는 우리 딱 아는 조림처럼 큼직큼직하게 썰어주도록 할게요.
들어간 재료는 굉장히 간단하네요.
네.
네네.
무에 있는 그 매운맛이 또 비린내를 좀 중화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생선조림 같은 데 무를 많이 사용을 하시죠.
네, 많이 넣죠.
근데 이 된장 조림에 들어간 무의 맛이 어떨지 되게 궁금해요.
네.
우리는 흔히 이제 고춧가루 조림,
그렇죠.
네.
빨간 조림의 무는 진짜 맛있잖아요.
무를 먼저 밑에 깔아주고요.
네, 무를 깔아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고등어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먹기 좋게 썰면 되니까요. 그래서 거의
아, 집에 냉동실에 있는 고등어 다 꺼내겠습니다, 이제 우리.
근데 그냥 구워서만 먹거나 이렇게 오븐에 돌려 먹거나 뭐 하는데.
야. 그러니까 그렇게 맞아요.
이제 여기에 이제 졸여줄 거예요.
네. 졸여줘.
네, 물 한 200ml 정도 넣어주시고요.
네, 물 200ml.
그 된장 푸는 거예요?
예, 여기에 된장,
예.
된장 2큰술 반,
네, 큰술 반에 청주입니다.
그게 뭐예요? 아,
청주.
네, 청주 반 컵 정도.
청주.
네.
아.
네.
그 냄새를 또 잡아주는 걸까요?
예, 예. 알코올 성분이 미량 있기 때문에 또 휘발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마늘 들어갑니까?
네, 다진 마늘 들어가고요. 이것도 조금 나눠서 여기에 다진 생강.
그럼 다른 양념은 안 해요?
다른 양념 없어도 충분히 맛있게 나올 겁니다.
와, 굉장히 간편한데요?
아, 이것만 가지고도?
간단하네요.
어.
이미 간간이 차 있기 때문에 간도 지금 좀 묽어 보일 수가 있는데 이
네.
아.
친구가 졸았을 때 딱 맛있게 될 것 같아요.
그럼 간고등어의 장점이네, 이거는.
그러네요.
그렇죠. 양념을 최소화시켜서 맛있는 된장조림을 할 수 있다.
그 자반은 좌반이라는 말이 변형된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밥을 보좌하는 반찬들이란 뜻이에요.
아,
그래서
아하.
아.
대부분 간이 좀 있고 김자반 이런 것도 자반이죠.
그렇죠, 김자반.
네.
아.
유익하네요.
<laughs>
<laughs> 네.
네.
유익하라고 제가 있는 거예요.
그럼요, 교수님입니다.
<laughs>
네.
<laughs>
그랬습니다.
이게 한 어느 정도 졸여야 될까? 그냥 이게 완전 자작해질 때까지?
지금 딱 간의 이 비율로 하셨을 때는 국물이 거의 없어진다 할 정도까지 졸여주시고 그때 이제 마무리로 대파랑 통들깨 넣어주시면 완성됩니다.
어.
아, 통들깨가.
예, 예. 이제 요때쯤에 우리 대파랑 통들깨를 많이 한 3숟갈 정도 넣어주세요.
아. 와, 통들깨가 들어가구나.
그래서 고등어 으깨지지 않게 살살 잘 섞어줄게요.
야.
잘 담아보겠습니다.
근데 와, 완성이 되면 되게 럭셔리예요.
네.